있습니다. 이 을지생연습은 부산 방침에 따라 펼치된 을지수리단 자기연 대신에 도입한 육군과 군 합동훈련인데요.
자, 안녕들 하십니까. 오늘도 달립니다.
이 연습은 오늘부터 30일까지 나흘간 전국에서 실시됩니다.
이러고 나니까 굉장히 지치는데, 그래도 또 지나고 나면 또 쉬고 나면 또 힘이 나겠죠.
오늘 강풍을 동반한 집중호우가 남부 지역을 강타하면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부산 중구의 한 주차장인데요.
학원 선생님이나 선생님들이, 그리고
외벽에서 튀는 안전펜스가 자꾸 무너지면서 이렇게 도로를 덮쳤습니다.
또 강연하는 분들이 되게 지친다는 것을 느낍니다.
또 부산 앞바다에서 발생한 파도에 일본 무너지면서 터널 주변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몇 시간을 계속 이야기한다는 것이,
네, 현지 시간으로 28일 메모리얼 데이를 하루 앞두고 미국 워싱턴에서 제32대 롤링 썬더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메모리얼 데이는 미국의 기념일로 전쟁에서 사망한 이들을 기리는 우리나라의 현충일과 같은 날인데요.
와, 진짜.
지금 보시는 롤링 썬더 퍼레이드는 메모리얼 데이 주말 행사에 해당하는 오토바이를 타고 퍼레이드를 펼치면서 참전 용사들을 기리는 행사입니다.
그냥 제자리에 앉아가지고 계속해서 몇 시간을 계속 설법을 하거든요. 그러면 막 나중에는 지쳐요.
네, 미국 캘리포니아주 아카디아의 산타 아니타 경마장에서 열린 포니 내셔널 챔피언십에서 포니들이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지쳐.
빠르게 달리기에는 다리가 많이 짧아 보이지만 짧은 다리로 치열한 경주를 펼치고 있는 귀여운 포니들의 모습 오늘의 마지막 사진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옛날과 좀 달라졌지 않습니까? 더 하면 단련이 되고 더 좋아지지 않느냐, 그런 부분도 있죠.
네, 지금까지 오늘의 포커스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clears throat> 좀 기술적인 면이나 좀 영적인 면이 좀 달라지긴 달라지죠. 또 정신적인 면도 달라지고 달라지긴 달라지는데, 예, 지치는 거는 좀 그렇죠. 자꾸 이제 발전이 되는 쪽으로 생각하겠습니다. 하면 할수록 더 좋아지는 그런 쪽으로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일을 주세요? 엄마가 쓰던 회사가 골랐는데 매운이 이제 매일매일 내가 선택한다. 내가 찾던 좋은 시간이다. SH
기본이 이렇게 잡혔다 해서 생활이 똑같으냐? 아닙니다. 그거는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밥 먹을 때 뭐 같이 먹습니까? 아니거든요. 식성이 다르고 경향이 다르고 그렇지.
를 나타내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다릅니다.
25cm 비가 그친다고 방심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옷 모양새도 다릅니다. 좋아하는 색깔이 있고 그런 거죠.
바람은 계속해 강합니다.
뭐 스타일이 있고 그런 거죠.
현재 대서남해상과 강원 산지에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인 만큼 안전하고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똑같이 우리 기본 이것을 했다 해서 똑같은 걸 추구하고 똑같은 옷을 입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한반도 시속 30m의 바람이 불겠습니다. 강풍으로 인한 피해가 잇따르는 만큼 잠수의 안전사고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자기가 추구하는 방향 쪽으로 그렇게 가는 거예요.
오늘 한반도에서 낮이 차되면서 하루 사이 낮 기온이 10도 이상 떨어졌는데요.
뭐 도를 추구하니까 도 쪽으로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계속해 들어오면서 오늘보다 더 떨어지겠고요.
개성과 인격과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 그런 걸 따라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낮에도 오늘보다 조금 올라서 25도 보이겠습니다. 일교차 유의해서 대처를 하셔야겠습니다.
또 신들도 가르쳐 줄 때 또 그런 식으로 인도를 합니다.
그 밖의 지역들도 아침 대구가 14도, 부산이 16도, 강릉이 16도까지 떨어지겠고요.
각각 다르게 합니다. 그 다양성을 추구하는 거지 똑같이 그렇게는 안 합니다.
한낮에도 서울 22도, 충주도 25도, 인천도 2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현재 계속해 오르겠지만 큰 더위는 없겠고요.
내가 한다 해서 나와 똑같이 다른 사람도 생각하겠지.
낮에는 기온이 날씨 잘 들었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월요일 뉴스 리뷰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부처들은 똑같겠지. 틀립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빠는 차소리가
틀립니다. 각각 틀립니다. 부처들도 다 틀립니다. 경험한 게 틀리고 이루어 놓은 게 틀리고, 그래서 부처들이 설법하는 게 다 틀리기 때문에 부처님들 설법을 다 들어봐야 되는 거죠.
맛있겠다. 이래서 먹는구나.
틀려.
완벽해. 굽네 오리지널.
그래야 저 현성에 각각 틀리게 되는 것입니다.
매운맛이 나는 357세대 메가시티 아이의 꿈을 담은 엄마들의 집에서
틀리게. 행성에 가서 주로서 할 때, 창조할 때 각각 행성마다 틀리게,
건강한 아이들의 해맑은 모험자.
그렇게 됩니다. 그래야 되지 않겠어요? 어디 똑같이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미세먼지 걱정 씻어주시는 모험자.
틀려.
우방 아이유쉘의 고품격 주거 면접. 직접 확인하세요.
My way가 있습니다. My way. 여러분들이 노래를 다 들어보시면 My way. 좀 세월이 지나고 나면 My way를 들으면 눈물이 나요. 내 길이 이랬지.
음악을 한번 틀어보십시오. My Way를 다 듣고
이 구멍이 기가 막혀.
여러분도 여러분을 사랑하십시오. 저절로 사랑하게 되게끔 될 때 그때 느끼는 거예요.
임플란트가 임플란트의 우수한 기술로 간단하고 오래갑니다. 이것이 바로 핵심 포인트 기술.
양치만으로 완벽할까?
잠깐! 양치만으로 건강한 구강 케어는 부족합니다. 워터틱만의 맥동조합은 잇몸 마사지와 동시에 칫솔이 닿지 않는 곳에
지금 현 상태는 너무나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하고 있어요. 생각 외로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자 감염돼
이렇게만 된다면, 이렇게만 된다.
있는 게 빨리 나오고 건강 좋을까? 자동차 전문 감염돼 잘 아까 고수원 항상자
건강한
여행처럼 일반지 보다 즐겁게 보다 편리하게 더 필요한
우리 삶 속에서 <clears throat> 우리의 삶입니다.
눈으로
삶. 살다는, 살아간다는 삶.
일반지
그 삶에
를 열어봅니다.
봉투를 하나 열어서 그 봉투 속에서 이 기간 동안에는 이렇게 재밌게 산다.
이어서 그 디자인 일부가 방송됩니다.
500만 원치를 쓰면서 행복하게 살고 즐겁게 살아간다.
갈림길에 섰던 아바타. 국경 없는 의사회를 만나지 못했더라면
또 이 다음번에 봉투를 열면 600만 원치를 쓰면서 이 기간 동안에는 더 행복하게 산다.
많은 신뢰가 살면서 아마 추억 감사하는 어린아이들을 도와주십시오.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바로 웃음입니다.
후원문의 080-862-2.
먼저 눈물의 생명을
그것이 우리의 실천입니다.
생명을
우리의 살아있는 삶의 실천입니다.
862-2.
생명을 살리는 일은
그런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별한
지금도 실현되고 있고요.
위험한 전쟁보다는 조금 모이가 나오지 않아 아이가 죽는 것이라 그 엄마. 이 아이들에게 나의 외침만으로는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함께하는 번호 080-12
이 아이들에게 치료식을 도움이고 의료진의 도움이 당신의 행동에
어렵고 더럽고 무시무시한 것이 아니라 행복하고 즐겁고 미래가 밝은 그런 삶입니다.
후원이 소중한 치료식을 우리의 외침으로 끝나지 않고
함께하는 번호 080-12
따사롭고 미래가 밝은 것입니다.
너무 웃음이 있습니다. 애쓰는 그릇 않고 감사합니다. 나는 보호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길이 그 길입니다.
눈물이나 보이고
그리 살아도 행복한 삶입니다.
작아지지 않도록
그래 살아야 행복한 삶입니다.
다른 방송 서비스로 우리가 든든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만약 이 지구를 전쟁과 같이 구속시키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요한계시록을 보십시오. 파괴와 질서 속에 있어 질서 속에 있던 것을 파괴시키고 불안초조하게 만드는 그 순간들을 보고 반성하십시오. 회개하십시오.
틀니로도 음식을 자신 있게 먹고 싶다면 폴리덴트 틀니
그리고 저희 동영상을 보시고
틀니와 잇몸 사이를 밀착.
앞으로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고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아시고 빨리 돌아서십시오.
안 가면 되지 뭐.
뒤집다.
기대하세요. 성실로에서 누리는 아주 스마트한 생활. 이것이 서울시의 청춘주택사업.
밝은 미래를 상상하시고 즐거운 꿈을 꾸십시오. 꿈 이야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꿈이 실현되는 걸 느끼십니까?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느끼십니까? 느끼시죠? 자꾸 느끼시죠? 자, 그리고 보니 와, 진짜 꿈이 지금 이루어지네 하면서 확 다가오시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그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확 다가오는 분이 계십니다. 아시면 됩니다. 아시고 그렇게 생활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더 꿈이 이루어질 거니까요. 이게 534단 제가 군에 534단, 제가 534단 나왔거든요. 완전히 534단에 있을 때 저는 성격과 그런 것을 완전히 바꿔버렸어요. 거기서부터 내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어찌든가 성경적으로 살고 어찌든가 그렇게 살려고 무척이나 애를 썼습니다.
갈비한테 짱으로
이상하게 말이 헛나오고 이상하게 그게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그게 너무 내가 평소 때 생각하던 넓고 큰 마음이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좁아지고 더러워지고 추한 모습으로 나타나지고 그렇더라고요.
뛰는 역시 내 갈비차다. 디지털 선택은 진행으로 연금을
왜 그럴까? 이게 아닌데. 그러면서도 마음속으로는 흡족한 거야.
자전신도시 현대프리미어
내를 생각하니까 내가 즐거운 거야. 이기적인 마음이 즐겁고 이기적인 생각이 즐거운 거야. 나는 좋다. 나는 좋다.
교육을 받는 주미대사관 소속 외교관에 대해서 외교부가 징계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내가 잘 되니까 좋다.
외교부는 운전주의 징계단계가 없었다며 징계위원회에 통보했습니다.
내가 내 맘대로 하니까 좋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북한의 전환을 이끌어가기 바란다면서 전화로 통화를 최근 북한의 잇따른 방사선 실험으로 긴장감이 약해가고 있고
그래 생각하다가 예수님을 만나니까 완전히 달라져요.
폭염에 이어 이번엔 강풍을 동반한 집중호우가 대구와 남부 지역을 강타하면서 2명이 실종됐다는 집계가 발생했습니다.
완전히 달라져요. 정말로 만나야 돼요.
올여름은 무사하고 휴양 뒤에 바로 폭우가 이어지는 현상이 잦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만나야 저를 만났잖아요.
가게에서 출근을 때 가해자의 피해자 역시 함께하는 불합리한 보험업계의 잘못이 명백하면 서로 비교로 다수 인정 등으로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보고 만났잖아요. 만나고서 변화됐잖아요.
세계보건기구가 기생충 분류하자 식품업계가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들이 사라지고 새로운 마음으로 뒤바뀌고 그렇게 되십시오.
세계보건복지부가 문화체육관광부 사이에 의견이 갈라서 이행을 앞두고 대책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나의 좁은 나를 만족시키지 말고 그 변화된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큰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바꾼다고 바꾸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서 큰 것을 해나가십시오. 자기의 작은 것을 사용하지 않고 큰 것을 사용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큰 사람이 됩니다. 작은 것을 자꾸 사용하려고 하지 말고 큰 것을 사용하십시오. 그러면 큰 사람이 됩니다.
뉴스 채널 1부 시작합니다.
네, 영화 기생충으로 제72회 칸 국제영화제 황금종려상을 받은 봉준호 감독과 주연 배우 송강호가 오늘 오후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출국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나는 높은 수준이 되고 그 수준에서 바라보면 작은 것은 어떻게 다뤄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다 압니다.
입국 당일은 취재진과 팬 등 200여 명이 몰려 관중과 새로운 이벤트를 했습니다. 한국 영화 첫 송강호는 수상의 열정을 관객들의 성원과
아, 참나.
영화 기생충은 오는 31일 개봉해서 국내 최고를 네, 그럼 황금종려상의 영예를 안은
그렇게 해서 진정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것도 대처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게 하는 사람들 대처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냥 수준이 높아져 버리면 하고도 제압을 할 수 있어요. 갖고 노는 거죠.
시상식 맨 마지막에 기생충이 호명된
여러분들이 그 좁은 마음으로 그렇게 싸우면서 살래요?
감독은 배우 송강호에게 무대를
아니면 높은 수준이 돼서 제압하면서 살래요?
송강호 때문에 멘트를 꼭 잘할 수 자리에서 듣고 싶습니다.
두 사람의 인연은 각각 무명 배우와 조연출이던 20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송강호는 영화 모텔 선인장 오디션을 벗다 낙방했고, 봉준호는 다음에 꼭 있다며 정성스런 캐스팅 했습니다.
무엇이 더 위대해 보이고 무엇이 더 훌륭해 보입니까?
스타를 받은 송강호는 유명에 가깝던 동 감독이 살인의 추억 주연을 맡아달라고 부탁하자 전법을 피었습니다. 이 영화는 동 감독을 스타덤에 올려놓았고, 이후 두 사람은 3만 영화 설국열차, 기생충까지 4편의 영화를 함께하며 예술적 동반자로서 자리했습니다.
옳은 길을 선택하십시오. 그것만이 유일한 길입니다.
강호 선배님 말씀하실 때는
높은 수준이 되면 낮은 수준을
뭐 어려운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아무도 그런 어떤 평안함 그 안에서 이렇게 얼마든지 어떤 것이든 다 받아들일 그런 예술가로서의
다룰 수가 있어요. 다룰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낮은 수준에는 낮은
경지랄까요.
이번 영화로 한국 영화 100년사의 쾌거를 이룬 것 또한 봉준호, 송강호 콤비가 만든 탄탄한 신뢰 위에 예술적 실험을 멈추지 않았기에 가능했습니다.
수준끼리 놀아요. 높은 수준은 높은 수준끼리 화합하고.
연합뉴스TV 이희정입니다.
네, 오늘 강풍을 동반한 특조보가 남부 지역을 강타하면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네, 하늘길과 바닷길이 막히면서 시민들이 발을 몰았고 부산 앞바다에선 거센 파도에 배가 뒤집히면서 비명이 쇄도했습니다. 김경희 기자입니다.
전복설배가 거센 파도에 밀려옵니다. 버스 청소부를 부딪힌 건 밤 12시 반쯤.
아시겠죠? 설법을 마칩니다.
이 사고로 승선원 3명 중 1명이 구조되고 2명은 실종됐습니다.